한 가족처럼 서로를 아끼며 사는 평화로운 마을이었습니다. 이곳에 민족의식이 심어진 것은 기독교와 천도교의 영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안정옥, 안종민 등 손병희와 교분을 가지고 천도교 전도 활동을 펼친 인물들이 있었는가 하면, 기독교에서는 안종후가 천구백오 년 자기 집 사랑채에서 예배드린 것을 시작으로 제암리 교회를 세우는 등의 활동을 펼치고 있었습니다. 일제가 한반도를 합병한 지 십 년째 되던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낮 열두 시 서울 탑골공원과 태화관에서 종교계 대표들로 구성된 민족 대표들이 모인 가운데 한용운 선생이 독립선언서를 낭독했습니다. 이와 함께 서울 탑골공원에서는 학생들을 중심으로 대한독립만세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학생들의 만세 소리에 시민들이 합세하여 삽시간에 온 결의가 하나 되어 대한독립만세를 외쳤습니다. 이를 막기 위해 경찰뿐만 아니라 군인까지 동원한 일본 제국주의자들의 총칼 앞에 수많은 동포가 피 흘리며 쓰러졌지만 대한독립만세의 뜨거운 함성은 그칠 줄 모르고 전국 방방곡곡으로 퍼져나갔습니다. 대한독립만세의 함성은 경기도 화성군 일대에서도 울려 퍼졌습니다. 성산면, 성호면, 오산장터 등지에서 만세운동이 계속되던 중 사월 일일 저녁 일곱 시 수촌리 계축산 봉화를 신호로 제암리 진해산, 고주리 천덕산, 조암리 쌍봉산, 가재리 당재봉, 석포리 무봉산, 오운리 남산, 덕구리 고금산, 장작터 봉화산. 이 봉우리에서 저 봉우리로 잇따라 봉화불이 타올랐습니다.
벌써 저 산에 뛰어 올라가서려면 그냥 만세 소리가 그냥 천지가 진동하게 소리 부르는데 사방서 높은 산마다 부르는데 뭐 정신을 못 차리겠어. 아래서 허청을 놓고 그래. 오늘 이게 만세도 못 부르고 죽는구나. 이제 그냥 그래고 집에 와서.
공화의 불길을 본 주민들은 손에 손에 횃불을 밝혀들고 마을길로 달려나와 대한독립만세를 외쳤습니다. 사월 오일 이른 아침부터 화란 장터에서는 장꾼들은 조용한 가운데 무엇인가를 기다리듯 술렁였습니다. 이윽고 낮 열두 시, 장터에 모인 사람들은 기다렸다는 듯이 대한독립만세를 소리 높여 외쳤습니다. 대한독립만세, 대한독립만세. 팔백여 명이 한 목소리로 외치는 만세 소리는 장터가 떠나갈 듯 우렁차게 울렸습니다. 사람들은 만세를 부르며 경찰 주재소를 향해 나아갔습니다. 그러나 잠시 후 총칼로 무장한 일본 경찰과 수비대가 맨주먹으로 만세를 외치는 군중을 무자비하게 난도질했습니다. 이 참혹한 광경을 본 사람들은 분노로 치를 떨며 너도나도 돌멩이를 집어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화란 주재소장 사사카는 한국인 앞잡이 조희창을 시켜 만세운동에 참여했던 사람들을 고문하게 했습니다. 조희창은 기둥에 묶인 사람들을 칼로 찌르고 대나무 꼬챙이로 온몸을 사정없이 쑤셨습니다. 고통을 못 이겨 비명을 지르다가 정신을 잃으면 찬물을 끼얹고 깨어나면 다시 천장에 거꾸로 매다는 참혹한 고문이 이어졌습니다. 이렇게 모진 고문으로 수많은 사람이 목숨을 잃었고 풀려난 사람들도 산송장이나 다름없이 만신창이가 되었습니다. 화란 장날의 만세운동에 연이어 곳곳에서 만세운동이 계속되자 마을을 하나하나 찾아다니며 보복을 감행한 화란 주재소장 사사카는 마침내 제암리 마을에 이르렀습니다. 사월 십오일 오후 두 시 삼십 분경 사사카와 조희창 그리고 일본군 제이십사 단 삼십구 여단 칠십팔 연대 소속 아리따 도시오 중위가 이끄는 일개소대 삼십 명의 수비대가 제암리에 들이닥쳤습니다. 수비대가 제암리를 완전히 포위한 가운데 사사카는 조희창을 시켜 십오 세 이상의 남자들을 모두 교회로 모이게 하고 잠시 후 명단을 꺼내들고 인원 점검을 한 후 모이지 않은 주민들을 불러들였습니다. 사람들이 모이자 수비대는 교회를 완전히 포위하고 출입구와 창문에 큰 못을 박아 출구를 모두 폐쇄한 후 석유를 버리고 불을 질렀습니다. 또한 교회를 향해 무차별 사격을 퍼부었습니다.
거기 교회 마당에 집에 한 가리 있는데 그거 갖다 다 사나무에다 끼얹고 쇠개 한 통 사다 놓은 거 있는 거 다 갖다 끼얹고는 위에서 싸놓고 아래서 싸놓으니까 그냥 천지가 진동한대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나와봐도 그냥 어디 해가 졌는지 연기가 있는지 모르는데
이때까지 살아있었던 사람들은 산채로 타 죽어갔습니다. 안종엽과 김정현은 죽을 힘을 다해 교회당의 흙벽을 뚫고 탈출을 시도했으나 즉시 수비대의 총에 맞아 숨졌고, 뒤이어 도망친 안경순이 총에 맞아 쓰러지자 수비대가 쫓아가 칼로 목을 베었습니다. 교회를 불태운 수비대는 마을의 민가에도 불을 질렀습니다. 외딴 집 한두 채만 남기고 제암리의 서른한 채 초가집이 모두 불길에 휩싸였습니다.
그 이튿날가장 여기서 삼십 리가장 차가 날아가고 송장택 나가 가더래요. 집 없는 사람 이구층 사람은 저 산 위에 가서 자고 아래층 사람은 저기다가 집무실 똑 들고 애들 장난하는 것처럼 거기서 쉬고 그러죠. 강태생 부인이 아주 생기기도 잘생겼어요. 그런데 시집 온 지 일 년도 안 됐나 봐요. 그래 이 뒷동산에서 우리니까 왜 우느냐 그러니까 우리 남편이 저기 들어가더니 나오더라 않는다고 그러니까 앉으라고 그러죠. 앉으라고 그러니까 큰 칼로 다 목을 한번 치니까 시리 안 넘어가.
사건을 알게 된 것을 계기로 그 뒤 캐나다인 선교사 스코필드 박사가 이 소식을 듣고 현장에 도착해 사진을 찍고 조사했으며 같은 날 수촌리를 방문하여 부상자를 도와주었습니다. 가마니 여덟 개를 펼쳐놓고 시신을 나누어 담으려 했던 스코필드 박사는 불에 탄 시체들이 한 덩어리로 엉켜있는 참혹한 모습에 한동안 넋을 잃었다고 목격자 전동례 할머니는 전합니다.
시방은 그 섬이 없어요. 집위로 손으로 묶은 거, 손으로 엮은 거, 그거를 한 삼십 개 갖다가 놓고는 내, 너희 뻑대 내 빽대 할 거 없이 거기다가 그러다가는 이제 그거 양보들을 잘 길러놨는데 그거 비우설랑은 마주제비로 해설랑은 요 상태의 공동지라는 데다 갖다가 그냥 이렇게 모든 꾸대를 파고 그냥 실어 넣었대요.
스코필드 박사는 제암리에서 사 킬로미터 떨어진 향남면 도일리 공동묘지에 평토장을 했습니다. 봉분도 만들지 못한 평토장이었습니다. 제암리 주민을 집단 학살하고 마을을 불태운 경찰과 헌병대원들은 제암리에서 십 분 거리에 있는 고주리 마을로 몰려갔습니다. 그들은 천도교인 두 가정을 침입하여 김홍렬, 김성렬, 김세열, 김주업, 김주남, 김홍남 여섯 명을 산으로 끌고 가 총을 쏘아 죽인 후 나뭇더미를 놓고 시체에 불을 질렀습니다. 사건 이후 여섯 명의 천도교 희생자는 유족과 주민에 의해 장례가 치루어졌습니다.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한 덩어리가 되어 숨져간 스물세 분 순국 선열들의 한 맺힌 시신은 육십삼 년이 지난 천구백팔십이 년 구월에 발굴되어 제암리교회 뒷동산 합동묘소에 안장되었습니다. 그 후부터 제암리교회는 매년 수만 명이 다녀가는 삼일운동 순례 성지로 바뀌었습니다. 그들 중엔 뒤늦게 자기 조상들이 한반도에 와서 저지른 죄를 속죄하는 심정으로 찾아오는 양심적인 일본인들도 다수 있어 그들은 한일 국교 정상화 이후 천구백육십구 년에 사죄하는 뜻에서 한국 제암리교회 소타사건 사죄위원회를 만들어 일천만엔 모금운동을 벌여 제암리교회와 유족회관 건립에 사용토록 했습니다. 제암리 참상은 이제 역사 속에 묻혔습니다. 뜨거운 불길 속에 한 줌 재가 되어 사라진 스물세 분 선열들의 억울한 희생을 말없이 지켜온 제암리에는 오늘도 새로운 태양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저들의 비인간적인 만행을 용서합니다. 그러나 대한독립만세를 외치다 죽어간 선열들의 뜨거운 소망은 우리 가슴 속에서 영원한 메아리가 되어 살아있을 것입니다.